17절부터 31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족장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출애굽과 광야 여정, 가나안 땅 정복과 사사들의 통치, 사울을 세워 시작한 왕정까지의 역사를 진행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통치에서 희미하게 나타난 그 나라를 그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 선명하게 성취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를 몰라보고 나무에 달아 죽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살리시고 구주가 되게 하셨습니다. 구원은 그 나라의 백성이 되는 일이고 그 예수님의 통치에 복종하는 자의 것입니다. 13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버가에 이르자 바울과 바나바를 돕던 요한이 선교를 중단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이후 바울이 선교 여행에 그를 다시 합류시키기를 반대하는 것을 볼 때 타우루스 산을 넘어 행군하는 여정을 앞두고 지레 부담을 느끼고 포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선교를 향한 열정도 좋지만 준비되지 않은 채 합류하면 동역자들과 사역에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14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요한은 떠났지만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은 계속됩니다. 남부 갈라디아 고원 지역에서의 바울은 육체의 약함이 극에 달해 있는 상태이지만 그는 강도가 자주 출몰하는 타우루스 산을 넘어 버가에서 북쪽으로 160km 떨어진 비시디아 안디옥을 향해 거침없이 전진합니다. 이렇듯 성령은 우리를 꽃길로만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라 인간적인 연약함, 숱한 변수, 절망적인 환경과 기꺼이 맞서게 하시는 분입니다. 14절 말씀부터 16절 말씀.